하나바이블 청소년부 2과정 2학기 추수감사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감사라는 제목으로 추수감사 주일 공과를 시작합니다. 학습 개요를 보시면 배울 말씀 누가복음 12장 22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12장 29절입니다. 우리 학습 요점, 우리 선생님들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아시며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고 그 아래 교육 목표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은 백성은 염려할 필요가 없음을 알고 우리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산다 입니다. 네, 그 아래 학습 단계를 볼까요? 학습 단계입니다. 역시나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며 말씀을 기억하다 단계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숲을 만나다이죠. 4개의 키워드를 가지고 내용을 정리하죠. 염려하지 말라, 까마귀, 백합화, 들풀, 공급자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심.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단계 나무를 보다이죠. QR코드 영상을 시청하고 가장 최근에 했던 염려는 어떤 것이 있는지를 생각하며 나눕니다. 그 다음에 열매를 맺다 단계에서 현재 나에게 염려가 있다면 써보고 그것이 왜 근심하게 하는지 나누며 염려 중에도 감사의 이유를 발견한 경험을 나눕니다. 마지막 길을 걷다 해서 날마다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적고 염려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한 주간 경험합니다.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생용 교재로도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추수감사주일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감사입니다. 자, 네 가지의 키워드가 역시 나열되어 있습니다. 염려하지 말라, 까마귀, 백합화, 들풀, 공급자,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심. 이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어떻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서의 염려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설명하시는데 까마귀와 백합화와 들풀을 설명하시죠. 이 세 가지의 자연 생물들은 누구도 스스로 노력하지 않고도 살아갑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들을 돌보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공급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삶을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을 다 알고 계셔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에 따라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믿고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질문이 있죠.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이렇게 답합니다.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아시고 또 그것들을 채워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 옆에 보시면 그림 묵상과 외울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외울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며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멘. 더 하나바이블 그 아래에 두 줄 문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공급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아시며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나무를 보다 단계이죠. 영상을 통해서 내용을 확인하고 영상의 내용을 아이들과 나누고 난 뒤에 이렇게 질문에 답하시면 되겠어요. 내가 가장 최근에 했던 염려는 무엇인가요? 물론 우리 어른들의 기준과 다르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분명히 고민들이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 부모님과 가족과의 관계, 돈이 없어서의 그 염려, 성적의 문제들, 참 많은 염려들, 고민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그것들을 솔직하게 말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께서 이끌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열매를 맺다이죠. 스텝 1입니다. 현재 나에게 염려가 있다면 써보고 그것이 왜 나를 근심하게 하는지를 이야기해보세요. 동일하죠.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들과 고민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텝 2에서 이렇게 나아가면 되겠어요. 모든 필요를 알고 돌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리스도인은 염려보다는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염려 중에도 감사의 이유를 발견한 적이 있다면 나누어 보세요. 네, 라고 적어주시면, 적게끔 하시면 되겠습니다. 혹여라도 없어요 <laughs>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네, 그러면 염려 중에서 감사해 할 이유가 무엇일지 한번 적어봐라 라고 생각해서 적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길을 걷다입니다. 염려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바꾸어 봅시다. 날마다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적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비록 칸은 한 칸이지만 이 추수감사 주일만큼은, 이번 주만큼은 우리가 하나씩 매일매일 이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칸을 나누어도 좋고요. 아니면 꼭 여기에 모든 것을 적지 않아도 단톡방에 올리기라던가 이렇게 실천해 주시면 아주 풍성한 추수감사 주간이 될 것입니다. 네, 우리의 감사, 아이들에게도 염려가 감사로 바뀌는 그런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추수감사 주일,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감사입니다. 우리가 먼저 우리 선생님들이 하고 있는 염려가 무엇인지 주님께 다 내려놓고 모든 필요를 아시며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그 주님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